공간조차도 없었다고 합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집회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설교를 마치고 이제 광고 시간이 되어서 다음날 설교할 내용을 미리 광고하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광고했냐면 내일은 지옥에 대하여 설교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은혜를 받으십시오 라고 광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날에는 서 있을 자리도 없을 정도로 많이 모였던 사람들이 다음날 지옥에 대해 설교하는 그 다음 달은 정말 절반도 차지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지옥이란 말만 들어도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옥에 대한 이야기조차 싫어하고 있고 설교 역시 들으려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지옥을 말하면서 우리가 자꾸 심각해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옥에 관한 말씀은 그렇지만 지옥에 관한 설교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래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는 것입니다. 천당을 가든지 지옥을 가든지 사람은 이 세상을 살다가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안 죽을 사람은 이 자리에 하나도 없습니다. 사람은 다 죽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뿐 아닙니다. 또 하나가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것이 바로 죽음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 9장 27절 말씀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흰 보좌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행위대로, 즉 그 자신이 행한 행위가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사람들은 쉽게 죽으면 그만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죽으면 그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음 뒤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옳고 그른지 선하고 악한지 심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선과 악에 따라 반드시 또 보상도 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보상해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22장 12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에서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셔서 그렇게 보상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한동안 극장가를 강타한 영화 제목이 뭐냐면 나는 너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는 영화였습니다. 몰래 살인을 했던 일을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일부분뿐 아니라 전 생애를 거쳐서 행하였던 일들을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말을 항상 들으시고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 오늘 아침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을 하고 있었습니까? 한동안 도청하는 것, 감청장치 때문에 야단난 적이 있었습니다. 정부에서 국가의 안전을 위해서 좀 위험하다 싶은 사람은 그렇게 도청을 하는 것이 있는 모양입니다. 자신이 좀 괜찮다 싶으신 분은 전화할 때도 조심을 해야 하겠습니다. 누군가가 듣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안에서도 그 차에 탄 사람끼리만 앉아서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함부로 이야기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거기에도 역시 도청, 감청 장치가 있어서 다른 사람이 다 듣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참 기가 막히는 세상입니다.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통화를 하면서 C라는 사람의 흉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C라는 사람이 그 대화를 듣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기가 막힌 일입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감청장치를 가지고 격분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 보신 대로 하나님도 역시 듣고 계십니다. 우리가 선악간에 한 말을 다 기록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하는 말을 누가 다 녹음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 듣고 계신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고 라고 하면 전화라고 함부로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둘이 있다고 해서도 함부로 말할 수 없을 뿐 아니라 부부끼리라도 함부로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아람 나라의 왕이 이스라엘을 침공하기 위해서 왕궁에서 한 이야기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다 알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청장치 가지고 놀랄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분명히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너희들이 하는 말 그대로 내가 심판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36절에 보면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심판을 받으리니 너의 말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너의 말로 또 정죄함을 받으리라고 했습니다. 잠언 18장 21절에 보면 죽고 사는 것이 다 혀의 권세에 달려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먹으리라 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3장 10절과 11절에 보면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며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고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궤휼이라는 말은 속인다, 거짓말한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하는 말, 소곤거리는 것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심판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항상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말을 들으시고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선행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보이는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하나님께 받는 상과 복보다는 먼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더 좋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마태복음 6장 1절에 보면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이라 할지라도 은밀한 중에 여러분들의 우리들의 선행을 하나님께서 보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누가 보냐, 누가 알아주냐라고 쉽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알아주시는 분이 분명히 계시다는 것은 우리가 믿어야 하겠습니다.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대접하는 냉수 한 그릇에 대한 상도 우리 하나님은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이 누구에게 대접하는 냉수 한 그릇, 불쌍한 사람, 외로운 사람, 실망한 사람, 병든 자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베푸는 그것을 우리 하나님은 다 기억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가난한 사람에게 꼭 주는 것과 베푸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 꼭 드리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우리들의 선행에 대해서도 분명히 보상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성경에는 희생과 봉사에 대해서도 넉넉한 대가가 분명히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그리고 집사라든지 권사, 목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직분으로 성가대와 교사 등 여러 가지 이름으로 봉사하는 이들이 그냥 손해보고 눈물 짓고 희생하는 것 같아도 우리 하나님의 보상이 있다는 것을 믿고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절벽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절벽에서 떨어지다가 아슬아슬하게 나무가지를 붙잡았습니다. 비록 예수는 믿고 있지 않지만 위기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계신지 안 계신지는 모르지만 한 번만 살려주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이다. 너가 나를 믿느냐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급한 김에 네, 믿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잡은 손을 한번 놓아보아라. 그렇게 말하니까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해서 말합니다. 내가 어떻게 미친 듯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니까 하나님께서 너가 나를 보고 살려달라고 했으니 내가 살려줄 테니 한번 놓아보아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믿어지겠습니까? 우리들의 믿음도 어느 정도인지 이때가 당했을 때 아마 분명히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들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은 것입니다. 가끔 우리는 집에서 해야 하는 설거지도 하기 싫은데 교회 주방에까지 와서 설거지를 해야 하는지, 속 썩으면서 성도들의 비율을 맞춰가면서 교회 일을 왜 해야 하는지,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골치 아픈데 교회 예배 시간에 시간도 맞추기 힘들어 항상 예배 시작한 중간에 오는 사람도 있는데, 그리고 또 미리 와서 연습을 해야 하는 찬양대는 왜 내가 하고 있는지 라고 그렇게 속으로도 불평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그 수고가 헛되지 않게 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인간의 말을 들으시고 심판하신다고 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눈은 우리의 선행을 하나하나 다 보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세 번째, 헌금에 대한 하나님의 계산과 보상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소유하는 물질은 완전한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돈은 항상 돈은 한계가 없는 것입니다. 가져도 더 가져도 더 갖고 싶은 것이 돈이라는 것입니다. 감춰도 감춰도 더 감출 것이 없는 것이 돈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돈은 얼마를 가졌느냐 보다는 얼마나 만족하고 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교회 권사님이 하도 교회 가자고 졸라서 왔는데 헌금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헌금 바구니가 다 돌 때까지 주문해서 만지작거리다가 헌금을 결국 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배를 마치고 같이 온 권사님께, 권사님, 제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1,000원짜리를 찾는다고 하면서 내었는데 10,000원을 내고 말았습니다. 오늘 내가 큰 실수를 했습니다. 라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권사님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오늘 실수로 1,000원을 내려다가 10,000원을 내었지만 하나님은 틀림없이 1,000원으로 받으셨을 것입니다. 라고 했답니다. 헌금을 내는 마음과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느 교회 청년이 목사님께 전화를 걸었습니다. 목사님, 여쭤볼 것이 있습니다. 목사님, 제가 11조를 잃어버렸습니다. 저는 지갑 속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내가 쓸 것을 구별하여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지갑이 없어졌습니다. 그 청년은 지갑에 아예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해서 절대로 쓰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갑을 잠깐 놔둔 사이에 도적을 맞았습니다. 그런데도 그 11조만 집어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릴 11조만 도적을 맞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미리 가져가신 것은 아닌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때 목사님께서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는 말씀은 성경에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보기에 청년의 지갑에 청년이 갖고 있다가 청년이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 지갑에 갖고 있다가 잃어버리지 않았지 않습니까? 내 생각에는 다시 도로 내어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청년은 알았습니다 하고 힘차게 말하고는 전화를 끊었답니다. 그 목사님은 청년의 신앙 태도가 참으로 마음에 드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것을 구별하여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면 고린도후서 9장 7절에 보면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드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조차도 우리 하나님께서 역시 몇 배로 보상해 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항상 심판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은 항상 직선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말씀은 그냥 우리 세상 사람처럼 빙글빙글 돌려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복잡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논리로도 정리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보상해 주실 것을 믿습니까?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상도 주시고 벌도 주시고 천국 가게 하시고 지옥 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태도는 분명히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자세도 역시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지막에는 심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끔 힘들다고 포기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지 알지만 말하는 것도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먹을 움켜쥐고 눈을 부릅뜨고 하나님 정말 힘들고 어렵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하게 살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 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고 이런 담대한 마음으로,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다고 절대 주저앉지 마시고 뒤로 돌아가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먹 움켜쥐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삶, 보상해 주실 걸 믿고 주님의 뜻대로 사는 복된 삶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설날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일을 맞이해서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냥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것을 다 바쳐서 드리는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또 설날 일정 중에서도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오직 주의 길을 가는 모습을 많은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이 계심을 아버지요 증거할 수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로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384.